아, 어, 여기.
그만두 오래됐지. 자, 울산 군단장 큰딸 큰사위 군단장님 먼 길 오셨습니다. 메인 해설자 신현덕 박사님 등장하셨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왜 그러십니까 이거?
야, 여기 댄스 박사.
진짜 오랜만이다. 편집하는 거야 나중에?
네, 댄스 박사.
선동철. 왔어? 어. 반갑어.
자, 댄스 댄스 선상.
맞아.
자, 댄스 석사.
석사.
아, 나오셨어요?
네.
알아서들 하세요. 알아서. 여기 찍히는 게 역사니까 알아서들. 알아서들 하세요. 알아서. 알아서 역사 만들으세요.
빵끝.
예. <laughs>
아, 감 너무 잘 먹었어요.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홍성 농부 왔어.
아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 지난해 뵙고 또 뵙습니다. 어, 원래는 저 전공이 국어인데요. 어떻게 저, 어, 세종실록을 열심히 보다가 조선왕조실록을 좀 봤습니다. 그래서 이 역사에 얽힌 걸 좀 하는데요. 정말로 여기 저기 사학과 누구 계시면 와서 좀 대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새는 뭐 사학과가 하도 말썽이 많아가지고요. 여기저기서 터지기도 많이 터지던데 저는 사학과 하니까 터질 일은 없을 겁니다. 오늘 순서는요, 어, 저기 뭐 왔다 갔다 하지 않고요. 처음 입구에서부터 있는 순서대로 그냥 가겠습니다. 원래는 그 저기 그 이 왕의 개수별로 하면 좀 이렇게 저 쉽게 머릿속에 남을 텐데, 그렇게 하면 너무 동선이 막 겹치고 왕복하고 그래야 돼가지고요.
전에 대봉감 잘 먹었어요.
다들 머리 좋으시니까 한 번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특별한 건 없고요. 근데 여기가 여러분이 저 중요한 거가요. 원래 저 능이라는 거하고 원이라고 하고 하고 묘라고 하는 세 가지 제도가 여기 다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요, 한 임금이 저기 부인을 다섯이나 거느리고 있었는데 그 중에 네 분이 여기 같이 있습니다. 그래도 안 싸우는 거 보면 참 아, 신기해요. <laughs> 아, 아마 이제 밤중에는 아주 시- 무지하게 시달릴 텐데 여기 네 분이 같이 묻혀 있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저기 장희빈도 같이 묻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더 시끄럽게 했는지 한번 가서 보시면은요.
이 토론토 김영재 선수 귀한 분 등장하셨습니다. <laughs> 아, 한 말씀 하시죠. 자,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행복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이게 역사입니다. 예.
예.
얼마 안 남았어요. 금방이에요. 예.
딱 이십삼 년 남았네.
네. 예.
없어요, 없어, 없어. 다, 다, 다 칠십, 다 칠십 넘은 사람들이야. 동기들 행사한다고 오는 거 칠십. 아, 들어갈게, 그냥. 네. 카운터로. 카운터로. 두 사람. 들어가, 들어가.
난리다 난리.